천구백팔십사 년 팔월 십일 오전 십일 시 김포국제공항의 공중전화 부스 옆에 갈색 가방이 버려진 채 있는 것을 경찰들이 조사해보니 안에는 잡동사니들만 들어있어 분실물센터에 보관해 놓는다. 그러나 오후 네 시 김포국제공항으로 사십 대 남성으로 추측되는 전화가 한 통 걸려온다. 자신을 대만의 왕씨라고 소개한 남자는 한국어로 이렇게 말했다. 여기는 대만이다. 김포공항에 버려진 갈색 가방 속에 십만 달러가 들어있다. 누군가 돈을 몰래 들고 출국하려다 세관의 보안에 의해 놓고 갔다. 나는 그들에게 원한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해주는 것이다. 알아서 잘 처리하라. 이후 재조사를 해보니 가방 안에서 포장지로 포장하고 랩으로 밀봉한 뒤 랩으로 밀봉한 뒤 사절 도화지들로 감싸고 그걸 다시 절연 테이프로 칭칭 감은 마분지 상자가 나왔다. 그리고 이 상자를 절단하여 열어보니 미화 기준 구만 칠천 달러가 현찰로 들어있었다. 그것도 모두 위조 지폐가 아니라 진짜 돈이었다. 이후 오 시 삼십 분경 위에 제보자가 다시 전화를 걸었는데 이번에는 자신을 김씨라고 소개하면서 사건이 잘 처리되는지 지켜보겠다 말한 후 사건의 처리가 시원찮으면 신문사에 제보해 공론화하겠다 라고 말하고 분실신고 보상금을 지급할 테니 신원을 알려달라는 경찰관들의 요구에도 전화를 끊었다. 지폐에는 일본의 연호인 쇼와 오십구 년 천구백팔십사 년 칠월 이십삼일이라는 도장이 찍혀 있었고 이에 따라 일본의 야쿠자 조직과 관련된 게 아닌가 수사했지만 현재까지도 돈가방의 주인과 돈의 정체는 밝혀지지 않고 있다. 돈은 전부 국고로 환수되었다.